시계가 2시 1분이네요. 자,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피곤하다. <laughs> 가시죠. Hello, hello. 수고하셨습니다. 또 오늘도 쉬는 날?
아니요, 밖에서 일하고 있어요.
뭐 하는데요? 자, 보자. 그릴. 자, 한 개, 한 개. 그릴 한 개, 옥수수 한 개, 일단은. 옥수수 한 개. 그러면은, 요걸 한 개 말아주셔.
가오 특대.
예, 덜대로 한 개고. 수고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
갑니다. 가도게.
네, 안녕하세요.
예. <laughs> 사장님, 반갑습니다. <laughs> 잘 계셨어요? <laughs> 예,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잘 지냈습니까?
아까 마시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니, 지금 시원한 물 좀 먹겠습니다.
밀산 잘 하실랍니까? 아, 예.
생선은 묻혔고, 수건 있거든요. 수건 한 개 하자.
여러분 반갑습니다. 간닥입니다. 자, 오늘은 통영 <laughs> 통통레저 새내기 타고 감성돔 카고낚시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현재 시간이 8시 11분. 날물만 보고 나가려고 왔습니다. 예. 첫 캐스팅 해놨습니다. 아직 날물이 진행은 되지 않았는데 조금만 있으면 이제 날물이 진행될 겁니다. 자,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감성돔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. 좀 씨알 되는 걸로 해. <laughs> 여기 이제 요 양식장은 굴 양식장입니다. 굴 양식장. 흘림하신 분도 있고 카고 하신 분도 있고, 여기 수심은 한 10m, 11m, 한 10m 보시면 될 겁니다. 예. 미끼는 크릴, 옥수수 가져오긴 가져왔는데 크릴이 빠를 거예요. 혹시 몰라서 옥수수 갖고 왔습니다. 잘 보이죠? 입질하는 거. 왔다, 왔다, 아싸. 왔다, 왔다, 아싸. 왔다. 아따. 아, 왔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아, 한 마리 왔다. 으샤, 들어보. 으샤. 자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첫 캐스팅이 바로 왔어.
왔다. 와. 옳지, 옳지. 좋다. 아. 씨알 좋다. 으아. 지금 사람들이 있어가지고. 꼬라박아비네, 꼬라박아비. 여기는 좀 강제 집행해야 됩니다. 예, 군량시장이기 때문에. 잘 보고 있어야 돼. 와, 옆으로 차고 가보면 터집이거든. 딱. 야, <clears throat> 바로 옆에 골창인데 요만 딱 무네. 요쪽 골창은 안 무네. 희한하네. 이 또 꼬라보고 있으면 안 문다고. <laughs> 오늘 1번, 2번이 일로 안 하네. 3번만 일 열심히 하는데. 이거 좀 분발 좀 하세요. 1번, 2번. 아, 또 시원한 수박 좀 먹읍시다. 내무부 장관이 싸준 수박.
달다. 와. 아, 또 시원하다. 바람 불면 시원해. 내가 여러분들 영상을 위해서 내가 또 파라솔도 안 팬답니까? 형님들 깔끔하게. <laughs> 용왕님 알아주시겠지? 맞지, 용왕님? 간단하게 파라솔도 안 펴고 막 고생한다. 어떻다. 싫어졌다, 싫어졌다, 이거. 어떻다. 싫어졌다, 싫어졌다, 이거. 어따. 아, 옳지, 옳지. 우와, 밟다. 힘이 좋아, 힘이. 이 아들이. 힘이 좋아. 딴 찌꺼기 하면 온다니까, 이들이. 고기를 요리할 때 아시지, 형님들? 굴 양식장으로 가면 문각으로 반대쪽으로 제끼고 이렇게 다, 어? 형님들 다 아신다 아닙니까, 우리 형님들? <laughs> 아까 양반다리 하고 앉아 있었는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가지고 털털털 거리는 거는 씨알 적고 꾹꾹 박는 거는 씨알 좀 되고, 조류가 좌측에서 우측으로 가기 때문에 양식장 딱 줄에 붙여가지고, 딱 붙여가지고, 옳지 옳지.
야, 이제 날씨가요 조금 더 선선해졌습니다, 형님들. 예. 바람 불면 시원하고 그렇네. 언제 1번 일 좀 하네. 2번 일에 일해라 좀. 님만 지금 일 안 하고 있다. 어떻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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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나? 왔다, 왔다. 그렇지, 그렇지. 좋다. 아샤. 야. 아하, 연타로 빼네. 일 안 한다게네, 막. 연타로 빼네. 아, 목줄 다 실어다니네. 자, 목줄 바꿔야 되겠습니다. 이 양식장이라서 좀 줄이 거칠거칠하면 바로 바꿔야 됩니다. 혹시 이제 대물이 물 수 있으니까. 예. 큰 거는 겨울에 성그리 묶고 한 35 되는 이런 게 맛있어. 이제 이러다 큰 거입니다. 이러다 큰 거와 딱 작은 거 물다가 또 큰 게 한 방 온다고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갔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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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갔다. 갔다. 그래. 와, 잘 된다. 잘 된다. 아, 아, 그래. 그래. 아, 요리 잘했다, 요리. 아, 빠졌다, 씨. 아, 양식장에 날라붙다. 아, 아, 날라붙다. 와, 씨. 와, 금방 큰 가만 날라갔어. 금방 큰 가만 날라갔어. 와, 예.
37하고 안 되면 저 돌 중간에 있지.
예. 고맙습니다. 예.
중간에 저 던져.
알겠습니다. 와, 씨, 금방 큰서 컸는데.
아니 지금부터 고기 될 시간이거든요.
예.
필도시오는 중날물부터 되거든요.
아.
그래서 아까 보니까 물색이 너무 맑아서
예. 아, 이들 집을 잘 돼갖고, 금방 한번 받았는데.
지금부터 1시간 중간에
예. 야, 선장님이 돌아다니면서 또 아이스크림. 저 앞에 양식장에서 조사님 한 방 해먹거든. 그 한 방 해먹고 내가 바로 입질 왔는데도 내가 또 해먹보네. 와, 참. 간이 안 맞네, 간이 안 맞아. 앞에 조사님 보고, 아이고, 빠지뿐네, 터지뿐네, 이렇게 생각하시는데. 내가 또 그래. 선장님 돌아다니면서 아이스크림 떴다고. <laughs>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아깝다, 아까워. 고기 이제 살살 붙는데, 아, 딱 한 방 터져가지고, 고기 될 시간에 수심이 낮기 때문에 조용조용하게.
아, 옳지, 옳지. 최대 박았다. 와. 한 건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낚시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올 시즌 카고, 아이고 재밌네. 고기 많이 잡으면 안 됩니다. 내일 구독자님들 걸리면 카고 오기 때문에 요만큼만 잡으면 딱 됐어. <laughs> 자, 들어가 가지고 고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오늘 잡은 거, 아따.
두 마리가 딱 쓸만하다, 그지?
예, 아따, 한 마리가 안 터졌으면 뭐.
예.
형님 집 가게입니다. 자.
이 간단히 최고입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
누나. <laughs> 누나 방송 좀 하네. <laughs>
예.
간이 딱 맞네.
예, 간이 딱 맞네.
기름이 진짜 찼는데 벌써?
예, 기름 찼네.
와.
기름 찼어. 아, 예, 여러분들 기름 찼습니다. 예.
물이 엄청 쭉 오네.
좋아, 좋아. 형님 살 좋습니다, 맞지?
네.
와, 고기 색깔도 좋고. 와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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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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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
귀여워.
찹, 찹, 찹. 완성! 감성돔회 완성. 자, 여러분들, 짠. 와우. 한잔 마시지. 찹찹. 와. 와, 땡글땡글하네. 깜짝 놀랐네. 간이 맞네. 와, 쓰는데 느낌 틀리지, 형님. 와, 진짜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뭐, 겨울철은 기름 차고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딱 이 시기에 맞게 딱 고기가 땡글땡글하게 맛있습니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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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오세요. 와, 간이 맞다. 아, 진짜, 진짜 거짓말. 와, 이 방송에서 그런 게 아니고. 진짜, 진짜.
참 맛있어.
예, 맞지, 진짜. 와.
살이 올랐네.
와, 어렵네.
아, 이 정도면 제대로.
와, 형님, 굿입니다, 형님. 또, 이, 딱 고기 잡고, 오가 또, 요, 잡은 고기 또, 딱 떠갖고 또, 요, 딱 소주 한잔 먹으면 막, 이 피로회복제 아닙니까, 형님들. 예? 와, 뱃살. 와, 뱃살. 와, 와, 형님, 뱃살. <laughs>
주시.
김우영이 함저 누나.
이빨 빠진 거 아이가?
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그냥.
살이
응.
와, 크냐? 장난 아니야.
응. 이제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이 시기에 이 정도면.
응.
아니 살이 탱글탱글한데 뭐.
응.
와,
형님, 사실 향감도 몰랐는데 셀병이 깜빡하고.
음.
<laughs> 안다 알아.
아니 아니 살이 진짜 탱글탱글하네.
<laughs> 형님, 진정이에요.
이게 딱 붙박이 잡아요, 붙박이. 살이 뭐 새깜빡 아닙니까?
약간의
와, 우와, 치긴다. 딱 한 개 싸가지고 김밥에 요 창원의 1번 김밥, 1번 김밥. 역치가 없는 김밥입니다, 형님들. 진짜 요 김밥 맛있습니다. 내가 요 일부러 자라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, 형님들. 진짜. 이거 딱 해 올려가지고. 와, 다 진짜 맛있다. 아, 뭐 살이 뭐 좀 더 식이다. 아, 딱 김밥에, 딱 김밥 넣고, 감시 딱 넣고, 딱 형님들. 자,
아, 이거 맛있는
와,
시간인데 갑자기.
와, 형 드시지, 와.